야금이들 안녕. 제가 독립을 하게 됐어요. 카메라에 적응이 안 돼요. 제가 복층과 테라스 있는 집에 저 혼자 살아보는 게 로망이어서 이 집을 선택하게 되었고, 어, 본가에서 차 타고 십 분, 십오 분만 가면 나오는 곳이고, 또 제 친구들이 이 동네에 많이 살기도 하고, 앞 건물이 또 삼촌 건물이고, 삼촌이 저랑 엎어지면 코 닿을 곳에 살아서 든든하기도 하고 해서 여기를 픽하게 되었습니다. 원래 이런 쪽으로 좀 겁이 없는 사람인데 그래도 혼자 산다고 생각하니까 살짝 겁이 나서 다 가까이에 있는 곳에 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웰컴! 솔직히 별거 없긴 한데 그래도 보여주고 싶은 걸 어떡해. 저기 옆쪽에 계단이 있는 복층이고요. 여기 위에가 침실입니다. 신발장과 부엌을 분리를 시켰고요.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거실이 나옵니다. all white보다는 푸릇푸릇 살아있는 느낌이 들게 꾸미고 싶었거든요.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부엌장인데요. 집이 그렇게 큰 평수가 아니라서 작은 걸로 샀고요. 귀찮아서 아직 쓰레기를 못 버렸고, 저의 최애 접시들을 모아놨어요. 다이소에서도 접시 잘 사고 모던하우스에서도 잘 사고 또 스타벅스 접시도 좋아합니다. 모형빵을 샀는데 진짜 빵 냄새가 나요. 하루는 제가 엄마랑 집에 있었는데 어디서 자꾸 너무 좋은 빵 냄새가 나는 거예요. 근데 저희 집에는 빵이 없었거든요. 며칠 뒤에 알게 된 거야. 여기서 나온 냄새였어. 야금이들도 맡아봐. 완전 좋지. 요것도 있어요. 어떻게 모형에서 빵 냄새가 나지? 근데 얘는 살짝 구리다. 제가 좋아하는 컵들을 모아놨어요. 스타벅스 컵들, 다이소에서 사는데 완전 예쁘죠? 그리고 이거는 제가 먹다 남은 빵들이나 디저트 넣어둘 컵들, 씨씨에이 주스 만들려고 몇 달 전에 샀는데 아직 못 만들었어요. 그리고 제 텀블러들. 이렇게 부엌장을 꾸몄고요. 저 스탠드가 너무 특이하고 예쁜 거예요. 앤틱하고 너무 예뻐서 해외 배송 시켰고요. 그리고 취향이 담긴 엽서들을 붙이고 싶었어요. 얘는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건데 물 얹어도 잘 자란다고 해서 냅뒀고, 얘 너무 예쁘죠? 이게 조명인데 아직 한 번도 못 켰어요. 왜냐면 건전지를 사러 가기가 귀찮아서. 그리고 연필꽂이 두 개를 샀어요. 이건 엄마가 저 태교할 때 엄청 들었던 건데 제가 가지고 왔어요. 그리고 이 책상은 제 친구가 사줬어요. 센스 있어요. 딱 원목으로 짜줬고 한쪽은 둥글고 한쪽은 벽에 붙이기 좋게 돼 있어서 딱 제가 원하는 그런 느낌이 나왔습니다. 집에서 제 방에서 쓰던 식탁 가져왔어요. 제 취향의 러그를 샀는데 완전 마음에 들어요. 흔치 않아서 좋아. 여기가 저희 집 셀카존인데요.
야, 놀러 오면 여기서 찍어 얘들아. 제 취향대로 장식장을 꾸며봤고요. 장식장 제일 위에는 저희 엄마 그림이고 저는 뭘 잘 못 키우는 성격이라서 조화를 갖다 왔어요. 이것도 좋아해요. 야금이들도 제가 좋아해요. 일단 이것도 좋아하고요. 근데 얘는 본가에서 데려온 찐이에요. 그냥 물에만 이렇게 담가두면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제가 홍콩 가서 제니쿠키 다 먹고 통이 너무 예뻐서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냅뒀고 이런 것도 장식용으로 냅뒀는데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. 소파는 특이한 색깔로 하고 싶어서 노란색으로 했어요. 러그도 좀 특이한 걸 하고 싶어서 이런 컬러로 했고요. 이게 계속 발자국이 이렇게 남아서 좀 징그럽다. 얘는 쿠션 커버인데 아직 쿠션 솜이 없어요. 그래서 방석처럼 쓰고 얘는 누구냐면 얘는 저랑 엄청난 추억이 있는 애인데요. 제가 다섯 살 때부터 분신처럼 얘를 들고 다녔대요. 유야 장 보러 가자 하면 이렇게 옆에 착 이렇게 끼고 어딜 가든 얘가 없으면 안 됐나 봐요. 또 한 마리, 얘는 얘보다는 솔직히 귀엽진 않죠. 근데 얘는 왜 갖다 놨냐면 모르겠어요. 왜. 집에서 가져온 라탄 서랍장이고요. 여기는 요가 매트 돌돌이, 얘는 이렇게 옆에서 <laughs> 보면 안 보이게 이렇게 숨겨놨어요. 여기가 저희 테라스인데 조명도 덜 설치했고 테이블도 있었고 주방도 뭔가 심심하지 않게 꾸미고 싶었어요. 창문을 달았어요. 가짜인 거 티나죠? 원목, 선반, 디퓨저 요거 다 선물로 받았고 이거 물티슈 케이스인데 너무 예쁘죠? 이 색깔도 예뻐요. 이 층에 보이는 저 그림은 저희 엄마 그림인데 제가 물어보지도 않고 가지고 왔고요. <laughs> 암막 커튼을 따로 달았고요. 이 층으로 가볼까요? 여기가 저의, 여기가 제 안방입니다. 여기는 저의 동심의 공간이에요. 이불부터가 공주공주 애기애기하죠. 러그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느낌을 원해서 이런 걸 깔았고 자기 전에 영화 보는 거 좋아해서 노트북 올려둘 책상도 하나 샀고 진짜 저런 성이 있다고 믿고 싶어요. 이 층은요? 더워요. 내려가자. 위에서 밑을 내려다보면 건조기 색깔이 예쁘죠? 저는 이제 음식을 시키면 나눠 먹을 사람들이 이 집에 없기 때문에 혼자 다 먹어야 돼요. 그런 일상들을 이 공간에서 많이 담아볼게요. 안녕!